2025년 9월에는 56년 원숭이띠 분들에게 새로운 기운이 활짝 들어오는 달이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뜻밖의 사람들과 좋은 인연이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요즘 들어 괜히 예전 친구와 멀어진 것 같거나 하루하루가 반복처럼 느껴졌다면 이번 달이 그 답답함을 풀어내는 소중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며 지내셨던 분들도 조금만 마음을 열고 움직이면 생활이 훨씬 편해지고 집안 분위기까지 밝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좋은 기운을 더 크게 키우는 방법부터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소소한 행동 팁까지 모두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살짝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운세 이야기 계속 챙겨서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본인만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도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56년 원숭이띠의 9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문턱에 접어드는 시기로 여름철에 힘을 키운 많은 일들이 조금씩 열매 맺기 시작하는 흐름을 가집니다. 공기 중에 상쾌함이 퍼지면서 마음도 가볍게 정돈되는 기운이 스며듭니다. 이번 달은 특히 원숭이띠에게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인정받고 꼭 필요한 곳에서 빛을 내는 때이기도 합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융통성이 남다른 편이어서 변화가 많은 시기에도 잘 적응하고 새로운 흐름을 빠르게 읽어낼 줄 압니다. 9월의 기운은 이런 장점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며 새로운 만남 혹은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달은 원숭이띠와 9월의 바람이 만날 때 가볍고 유연한 성질이 서로를 잘 돕기 때문에 평소보다 훨씬 여유롭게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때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세심한 관찰력과 밝은 분위기가 더욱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따스한 말 한마디에 위로를 받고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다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게 됩니다. 덕분에 최근 들어 조금 소원했던 누군가와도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고 뜻밖의 협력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미뤄둔 일이나 늘 마음 한켠에 두었던 계획을 다시 살펴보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의 실마리가 나타나 기대 이상의 만족을 얻게 됩니다. 이달 꼭 실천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주변을 살피느라 내 마음을 뒤로 미루었다면 이번 달만큼은 스스로의 바람을 이야기하고 새로운 일에 직접 의견을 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결정 앞에서는 망설이지 말고 작게라도 주도적으로 움직이면 그것이 큰 행운의 물꼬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오거나 오랜 친구와의 만남에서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으며 큰 힘을 얻는 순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이웃 또는 동료에게서 응원과 칭찬 혹은 작은 선물을 받게 되니 마음의 따뜻함이 크게 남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 가깝지 않았던 사람이나 예상 밖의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정보나 기회가 그 만남을 통로로 찾아오니 처음엔 낯설게 느껴져도 즐거운 마음으로 응하면 생각지도 못한 기쁨이 따라옵니다. 이 시기엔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부드러운 마음으로 새로움에 열린 자세를 유지하면 모든 일이 희망적으로 풀려나갑니다. 혹시 바쁘거나 조금 지치는 일이 생기더라도 잠깐의 여유와 깊은 숨고르기로 금방 회복하며 본인의 넉넉한 성정이 주변의 긍정으로 전해지고 이 에너지가 다시 자신에게 좋은 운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56년 원숭이띠의 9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바람결이 조금씩 시원해지는 계절의 문턱에서 자연의 기운도 서서히 변화합니다. 올해는 땅속에 깊이 숨어있던 에너지와 겉으로 드러나는 밝은 기운이 나란히 마주서서 서로를 살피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원숭이띠 분들께는 이달 새로운 돈줄이 열리고 닫히는 시기를 동시에 맞이하게 되는 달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노력이 작은 열매로 하나둘 맺히기 시작하며 참을성 있게 버틴 시간에 대한 선물이 다정한 미소처럼 다가오는 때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9월은 부드러운 말 한마디, 환한 인사처럼 주변 사람들과의 동거래나 약속에서 신뢰가 더욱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이미 내 손에 쥐고 있던 것에 감사할 때 작지만 든든한 동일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원숭이띠의 좋은 점이라면 지혜롭고 재치 있는 성품이 새로운 기회를 붙잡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참 북적이는 시장통 한가운데서 작은 틈새를 찾아내는 원숭이띠의 감각이 이번 달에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곳에서 꼭 필요한 정보를 찾아내고 자연스럽게 이익으로 연결시키는 힘이 커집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뒀던 정리와 점검입니다. 집안 서류나 지출 내역 혹은 소소한 거래까지 한 번쯤 다시 살펴보고 불필요한 부분은 정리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기 전에 내 주변을 깨끗이 하는 일은 더 큰 복을 끌어당기는 열쇠가 됩니다. 주변 사람들과 금전적 약속이 있다면 작게라도 확실하게 지키고 혹시라도 작은 의심이나 오해가 생겼다면 미리 풀고 넘어간다면 더 큰 신뢰와 덕을 쌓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오랜 시간 지켜온 인연이나 꾸준히 준비했던 일이 작은 결실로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누군가의 고마운 제안이나 지원이 들어오고 이로 인해 새로운 수입원이 늘어나거나 잠시 막혔던 동일이 열릴 수 있습니다. 대박 신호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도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바로 길을 걷다 만나는 아주 사소한 변화, 평소와 다른 연락, 혹은 우연히 마주친 소식 속에 큰 돈의 흐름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기회를 소홀히 하지 않고 소신 있게 받아들이는 용기를 낸다면 훗날 그 씨앗이 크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성급한 결정이나 서두름에서 비롯되는 실수입니다. 누군가 갑작스럽게 투자를 권하거나 생각지 못한 지출이 생길 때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실수를 통해 다시 배우고 성장하는 것도 복이지만 신중하게 판단하고 내 안의 불안과 서두름을 내려놓는 순간 9월의 복은 더욱 튼튼하게 내 곁을 지켜줄 것입니다. 결국 원숭이띠의 9월은 작은 것에 감사하며 준비된 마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조급함 대신 여유로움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 든든한 금전복이 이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맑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계절로 들어서는 달입니다. 자연의 흐름을 따라 에너지가 조금씩 차분해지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원숭이띠 분들에게 세밀함과 냉철함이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9월의 흐름은 평소에 다듬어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게 해주며 자신만의 방식을 바탕으로 투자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더없이 좋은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남들보다 한 걸음 먼저 움직이며 신중하면서도 기민한 모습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게 됩니다. 9월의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본성인 영리하면서도 재빠른 기질과 잘 어울립니다. 덕분에 투자 기회가 오더라도 무리하지 않고 작은 신호만으로도 흐름을 읽고 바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달의 가장 좋은 점은 자신감과 집중력이 동시에 올라온다는 점입니다. 지나치게 급하지 않으면서도 작은 이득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 습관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특히 주변 소식이나 시장의 작은 변화에 귀를 기울이면 새로운 정보가 들어와 꿈꿨던 방향으로 한 발짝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조급함보다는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빠른 결정이나 욕심을 내기보다는 오랫동안 지켜본 흐름이 있다면 차분히 한 번 더 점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신의 원칙을 잃지 않으면 마음의 평정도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 9월에 원숭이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랜 시간 기다려왔던 투자처에서 만족스러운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뜻밖의 귀인이나 조언자가 다가와 그동안 미뤄뒀던 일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작은 금전적 이익이나 새로운 사업 정보가 전해져서 소소한 기쁨이 연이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별것 아닌 듯 보이는 변화나 익숙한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작은 정보입니다. 처음엔 별 의미 없어 보였던 이야기가 뒤늦게 큰 기회로 연결되니 가까운 인연과 평소 쌓아온 신뢰를 소중하게 여기면 행운이 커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한꺼번에 많은 것을 시도하거나 남들의 조급한 분위기에 휩쓸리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지고 평소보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별탈 없이 오히려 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작은 변화에 대한 관심, 그리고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만 지킨다면 이번 9월은 원숭이띠 분들에게 새로운 시작과 기쁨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멋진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한 해를 이끌던 흐름이 점점 차분해지며 사람 사이의 온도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는 시기입니다. 여름이 지나가고 서늘한 바람이 드는 이 무렵은 서로를 향한 이해심과 배려가 커지는 때라 원숭이띠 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원래 원숭이띠는 기발한 생각과 재치로 언제나 주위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달에는 그 밝은 기운에 한층 더 따뜻함과 신뢰감이 얹히게 됩니다. 주변에서는 원숭이띠가 내뱉는 한마디, 작은 도움 한 번에도 깊은 감사를 느끼며 그 덕분에 관계가 부쩍 가까워지고 오래된 오해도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기회가 생깁니다. 9월의 좋은 점은 평소보다 말이 더 잘 통하고 여러 사람이 모이는 자리에서 원숭이띠를 중심으로 대화가 술술 풀린다는 점입니다. 서로가 잘 맞지 않던 부분이나 오랫동안 망설여온 이야기도 이 시기엔 상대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얻으며 진솔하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 먼저 다가와 속마음을 털어놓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으니 이럴 때일수록 본인도 열린 마음으로 응답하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9월에 원숭이띠에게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나 예전 추억이 있는 친구에게 먼저 말을 건네보는 것입니다. 예전의 좋은 인연에서 또 한 번 힘을 주고받게 될 가능성이 크고 그 과정에서 아주 든든한 조언자 혹은 평생을 함께 나눌 벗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이 시기엔 단체 활동이나 모임에 조금 더 용기 내어 참여하면 좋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나를 다시 알아보고 새롭게 연결되는 인연으로 인해 삶의 활력이 더욱 넘치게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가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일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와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고마운 말 한마디, 진심 어린 미소, 이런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상대에게 커다란 힘이 되고 나 역시 에너지가 충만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아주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가 더 단단해지며 서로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잘 알지 못했던 사람 혹은 예전에는 소원했던 이가 갑자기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나를 찾아오는 순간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럴 때야말로 큰 행운의 시작임을 기억하면 좋습니다. 작은 친절이 3배, 내 배로 돌아오고 뜻밖의 기쁨이 한동안 이어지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풀어 말씀드리자면 감정에 너무 솔직해질 수 있어서 뜻하지 않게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도 조금 더 천천히 따뜻하게 대화를 이어가면 오해는 금방 풀리고 오히려 관계가 한층 깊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9월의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장점과 밝은 기운을 세상 밖으로 빛나게 하는 시기입니다. 주변을 한 번 더 살피고 작은 인연 하나하나에 마음을 더하면 앞으로의 흐름도 훨씬 더 부드럽고 넉넉해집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이 점점 깊어지는 달로 자연의 흐름이 조용히 속도를 늦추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땅의 기운도 바뀌고 달의 세상도 다른 색으로 변하며 원숭이띠에게는 유난히 따뜻한 만남과 든든한 동행이 찾아오는 달이 됩니다. 올해 전체적으로는 친근한 정과 나눔이 부각되는 흐름이었는데 9월이 되면 그 힘이 더 편안한 방식으로 마음을 감싸줍니다. 원숭이띠가 가진 똑똑함과 재치, 그리고 상황을 빠르게 읽는 능력이 이번 달에는 특별히 빛을 더 많이 봅니다. 특히 9월에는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의견이나 참견에 더 귀를 기울이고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져서 자연스럽게 중심이 되어줍니다. 경청과 배려심이 예전보다 더 크게 작용하면서 속 깊은 대화와 진짜 인연이 더 단단해져 갑니다. 원숭이띠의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센스가 주변에 잔잔한 기쁨이 되며 작은 도움조차도 큰 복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이 시기 원숭이띠가 꼭 해야 할 일은 예전부터 생각만 하던 일을 조금씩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망설였던 결심 혹은 남들 눈치 보느라 미뤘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을 계기로 조금씩 시도해보면 뜻밖의 좋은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연락, 잊고 지냈던 사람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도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소소한 모임이나 친목 또는 취미를 통해서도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오래 이어질 귀한 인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심결에 나눈 대화 한마디, 또는 소극적으로 참여한 자리에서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으니 작은 인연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엔 자신을 뽐내기보다 남을 세워주고 응원해 줄수록 더 큰 복이 따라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가 있다면 바로 누군가 먼저 도움을 요청할 때입니다. 이때 작은 정성을 보여주면 머지않아 복으로 크게 돌아옵니다. 집안의 새로운 소식 혹은 누군가 좋은 제안을 해올 때 망설이지 말고 부드럽게 받아들이면 행운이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한 번에 너무 욕심을 내거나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입니다. 이번 달은 흐름을 자연스레 받아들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무리해서 앞서가거나 남과 비교하면 오히려 기운이 빠질 수 있으니 한 박자 쉬어가면서 내 마음을 다독이고 주변 사람과의 따뜻한 시간을 더 많이 가져보세요. 그러면 9월의 복된 기운이 온전히 나의 것이 될 것입니다.